장이프님 들어와요. 안나님, 장이프님 들어와요. 옆 언덕에서 내려와요.
주차장 쪽 저기 뭐야 조스님 있어요. 주차장 탄창.
뒤에 잡았어요. 아이고, 못 잡았어.
아유,
와, 마크님 언덕 울배 쪽으로 전진.
들어왔어요.
아이고, 장이프님 들어와요.
아이고 아깝다.
아, 아,
다 먹었는데.
아이고.
아, 조금 더 버틸 걸 그냥.
그렇다.
아, 그러니까.
아, 하나 더 들어와요, 빌런님. 언덕 하나 있어요. 그리고 언덕에서 내려가요.
확인.
셋 잘랐는데 셋이 들어오네. 아, 저기가 7명이구나.
빌구님. 아이고.
안돼.
아, 핵스터님. 집 뒤에.
포인트는 잘랐어요. 포인트는.
집 뒤에 둘 있어요. 집 뒤에 둘.
포인트 집 뒤로 둘 들어갔어요. 네. 둘 더 들어갔어요. 둘.
거점에 한 명 있어요.
아, 아깝다. 초반에 잘라서 먹었어야 되는데. 좀 더 버텼어야 됐어. 여기가 나가기가 힘들겠대. 한번 자리 잡으면.
아, 위치 헷갈렸어. 집 쪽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같은 자리. 나이스 컷.
나이스.
하나, 아, 다 잡았는데. 아, 뒤에서 죽었구나.
아이고.
<laughs>
<laughs> 빌구님 뒤에 있었네.
둘 다 잡았는데.
잘랐어요.
네.
빌구님 잘랐어요.
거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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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중립파.
양각이다. 언덕에 둘. 주차장에 하나.
언덕.
언덕 야자수에 하나.
아, 장이프님 언덕.
언덕 야자수 하나.
언덕 야자수 확인.
언덕 야자수가 어디지? 아이고, 씨.
갈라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언덕에서 내려오면서 갈라진 데가 있어요.
아. 예, 예.
뺏기는 중.
그러네요.
아이고.
봤어요. 이쪽 언덕, 저쪽 언덕 두 군데가 있구나.
트레이드.
나이스.
와.
거점 하나 먹고 있는데.
언덕. 왼쪽 길, 오른쪽 길 거점에서 기준.
컷.
나이스 컷.
<clears throat>
마을 다 피었나?
정면 2명 내려와요. 정면.
할 수 있으면 중립화 좀 오른쪽 2명 보고 있었거든요.
네.
아, 장이프님 계세요, 거점.
아이고.
나이스 컷.
나이스. 빨리 들어가세요. 들어와요. 아무도 없어요.
중립화 바로.
나이스.
나이스 중립화.
Nice, nice, nice. Lovewonii 엑스님 정면.
언덕 조심.
2명 거점 2명. 클모를 밟아.
클레모 터트려주고.
언덕 조심.
나이스 중립화.
언덕
멋있다.
자, 빠르게 먹자. 우리 빠르게.
와,
언덕 헥스터님, 언덕 헥스터님.
아,
포인트 조심하세요. 네, 한님 좋아요. 그 자리.
자, 그 왕바위 쪽 한 명.
언덕에 아직 한 명 남아있어요.
야자수. 왕바위.
언덕 견제 좀 해주세요.
아이고, 어디서 죽지? 아, 뒤에 있네.
조금 더 붙어야 돼요. 벽 쪽으로. 한님 못 먹고 있어요.
아,
나이스.
잡았어요, 언덕.
조스님 들어왔어요.
Nice, nice.
조스님.
확인. Nice cut.
조스님, 응.
좋아요. 언덕 견제 좋아요.
와, 나이스 크레모.
Good good. 먹었다, 먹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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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드 조스님.
아, 빌구님 왼쪽 언덕.
뒤에 들어왔어.
왕바위 왼쪽.
아, 나 뭐 한 거야.
Nice 엑스님, nice.
Nice, nice. 점령지 들어와요.
정민 들어와요.
빌구님.
이치 브리핑.
야, 총알이 없다.
중립화 안 했어요, 아직.
저 총알이 없어요. Nice.
응, 잡았어요. 들어가는 거.
Nice.
11, 12. 반대로 뛸게요, 저는.
네.
다른 데 갈 듯.
네. 버린 것 같아요.
13 이제 버려요, 버려.
벙커 벙커 가자, 벙커.
이제 버려도 돼요.
네, 벙커, 벙커. 이게 조금 점수 덜 먹고 템포를 빠르게 하는 게 훨씬 유리하더라고.
어디 있었어? 본 거야? 아유, 씨. 아, 헬스님, 네,
야, 그 와중에 다 먹었어, 우리? 우리 편 왜 이렇게 잘해? 와.
야, 아, 저기구나. 조스님이네.
잡았어요?
쭉 돌았고.
또 저거네. 안에.
여기도 예, 여기도 세 군데라서.
터널이네요. 벙커? 아, 그래요?
아, 못 잘랐다.
<laughs> 대단히?
아, 저기에 있네.
이 기회자.
뒤에 하나 더 있어.
여기 있었어.
좀 들어와요?
아까 러브님이 여기서 견제를 엄청 잘해서 컷 잘해주셨어요.
들어와요. 입구에. Nice 컷.
아야, 수님
아, 하필 조스님이네.
진짜 맞은 것처럼 비명 싶다.
Nice 조스님. 뒤에, 뒤에, 뒤에.
빌런님 전진 컷.
수님 뒤, 뒤, 뒤. 수님 뒤. 종소리. 나이스.
<laughs> 저거 인식표 다 먹어주세요.
인식표.
빨리 일단 점령해야 돼.
입구 뚫렸어요. 곧 들어와요.
네. 한 대 97. Nice!
아, hi.
아이고, 보고 있었어.
어우, 전진 한
입구에 셋. 나이스 컷, 나이스 컷.
끌려다 죽었네.
나이스. 아이, MC 뭐야 이건.
<laughs>
이겼다.
오, 나이스.
끝났다.
Nice.